오늘 보실 말씀 누가복음 9장 57절부터 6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57절부터 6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서 만난 세 명의 제자 후보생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7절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은 누가 시키지 않았음에도 매우 적극적인 자세를 보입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답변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58절 말씀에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우나 새는 고정된 자신의 거처에서 쉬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기 위해 계속 거처를 옮겨 다니며 생활하기 때문에 안락한 집이나 거처가 없으셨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에도 자신의 집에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어디서 태어나셨죠? 네, 허름하고 누추한 외양간에서 태어나셨고 말구유, 말 그대로 동물들이 여물을 먹는 통에 누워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가게를 차려놓고 손님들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가구를 수리하고 보수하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안락하고 편안한 집에 머무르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를 따르려는 제자는 이 세상을 평생 있을 거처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잠시 머물고 갈 나그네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그 다음은 그의 발자취를 따르고자 하는 제자들에게 적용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들에게 거부당하고 일정한 집도 없는 나그네의 생활을 한다는 것은 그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있는 그곳이 바로 자신의 집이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하는 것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소망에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의 백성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자 후보생의 경우는 예수님께서 먼저 나를 따르라 명하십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유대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덕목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요구는 <laughs> 합당해 보입니다. 문맥상 그는 아버지의 임종을 지켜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매장을 끝내고 아버지의 장례 절차를 마무리한 다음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요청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버지의 뼈를 잘 정리하여서 가족들이 안치되어 있는 묘에 두는 것은 자식이 보일 수 있는 의무이자 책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녀의 의무를 다하는 가장 중요한 덕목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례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죽은 사람들은 결코 장례 의식을 거행할 수 없다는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야 되냐 아니면 비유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논의가 있습니다. 만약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면 이미 죽어서 가족의 묘에 안치되어 있는 조상들의 뼈들이 아버지의 뼈를 다시 매장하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죽은 뼈들이 움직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말씀은 비유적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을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로 해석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사람들은 그들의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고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증거하는 사역에 참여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의미가 무엇이든 간에 당시에 어떤 경건 행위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이 매장의 일보다 더 긴급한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는 것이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그 어떤 명분보다 더 본질적이고 긴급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예수를 따르는 것을 방해하거나 늦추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제자 후보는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나서 예수를 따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경고하십니다. 이 세 번째 제자 후보의 요청 역시 당시 유대의 문화로서는 바람직하게 행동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를 거절하십니다. 쟁기질을 하는 사람은 앞을 똑바로 바라보아야지만 고랑을 곧게 낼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돌이 많은 밭에서 쟁기질을 하다가 뒤를 돌아본다면 이 곧아야 할 고랑이 꼬불꼬불하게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농부는 한 손으로는 쟁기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소들을 몰며 쟁기질하고자 하는 방향을 똑바로 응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를 따라간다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에 미련이 남아 뒤를 돌아다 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정했으면서도 가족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작별 인사를 하기 바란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여전히 이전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은 이 사람이 이전에 가졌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분명하게 단절하고자 하지 않았다는 그 태도와 자세에 대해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를 따르기 이전에 가졌던 세상적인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뒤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여러 갈래로 나뉘어지지 않은 온전한 마음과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한순간의 감정적인 결정이 아니라 더 이상 이전의 세상적인 가치관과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의 행동이 뒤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합당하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는 적합한 또는 쓸모 있는 이라는 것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곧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마음이 나뉘어진 사람은 쓸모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한 사람은 세상에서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에 온 마음과 힘을 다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자입니까? 아니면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다가 하나님께 아무런 쓰임을 받지 못하는 자로 전락하시겠습니까? 세 사람의 제자 후보생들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적극성이 있었지만 그에 앞서 당시 문화에서 타당성이 있고 윤리적으로 칭찬받을 만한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 가지의 말씀을 통해 제자의 길을 따르는 것은 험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예수님의 부르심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에 강조점은 이들의 요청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그리고 제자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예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갈 때에 많은 어려움과 환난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 문맥인 9장 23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보여주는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이 사마리아의 어떤 마을에서 거부당한 이야기에 뒤이어 나온다는 점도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예수님이 거절당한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으로부터 거절당하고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를 따를 수 있느냐? 그럼에도 너의 삶을 이 세상의 가치관과 생활 습관에 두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갈 수 있느냐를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신의 가치관과 삶의 모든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고난뿐만이 아니라 죽임을 당하는 것까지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만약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겠다라고 결단한다면 거기에는 예수님이 당하신 것과 동일한 거절과 수치와 모욕이 뒤따른다는 것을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환난과 수치와 모욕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제자가 보여야 할 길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예수의 제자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곧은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제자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일만을 마음에 온전히 기울이고 헌신해야 합니다. 이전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에 미련을 두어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사랑과 자기 부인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 보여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 않는 좁고 협착한 길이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이 맛보지 못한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해야 할까요? 그 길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이 세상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거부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담대히 그 길을 걸어 나아가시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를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따르지 않고 미련 두지 않고 오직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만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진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 삶을 살 수 없기에 날마다 날마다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구하며 오늘 하루도 겸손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